아, 지금 뭐, 저랑 사귀세요? 나, 아니, 솔직히 말해보세요.
아니요.
평소에 짱쿠, 스트리머 짱쿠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다?
네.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남자로 느껴진 적 있다.
저 새끼는 아니다. 아.
니도 내 스타일 아니야. 아이씨.
<laughs> 저 새끼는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고.
나도 니 년은 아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후!
오,
우후! 우후!
오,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 기사님 불러주세요. 카오의 기본 뭐라고 생각하시죠?
자신감.
자신감, 그리고 뻔뻔함.
뻔뻔함?
네.
자신감이 뻔뻔한 거 아닌가요?
카오의 꽃은 양악이다. 자, 바로 가서 할게요.
맨날 양악 아닙니다. 우리 어, 이, 뻔뻔해.
양악 전문 스트리머. 네. 뻔뻔하지.
좋아, 좋아.
카오는 양악이지.
어, 좋아, 좋아.
네. 지스타 와서도 빠꾸 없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어,
죽어! 죽어!
안 죽는다. 어, 아, 빈탈.
자, 일단 긴탈.
빈탈, 빈탈.
바로 주도록 할게요. 와, 근데 여기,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감도?
감도 왜 이렇게 빨라? 일로 와.
감도 조정했어야지.
죽어!
잡았나?
죽어, 죽어!
간다, 간다. 잘 가.
다이!
가, 가시고.
자, 다음! 어딨어?
가시고. 갔어.
지스타 하려고 빠꾸 없어, 우리는. 에? 지스타에도 막 피해, 우리는. 자, 다음!
아, 여기 있을 것 같아. 있다, 있다.
여기 무조건 있죠. 들어와.
좋아, 좋아.
더 사라졌죠? 아니다, 아니다. 있다, 있다.
나 안에 있다, 나, 나.
어. 자, 직업! 자, 무사! 무, 무신! 들어와.
저, 감독, 어디 갔지?
감도가 너무 빠르다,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극복해야지.
실력으로 극복해. 페널티. 나이스.
나이스!
가, 가. 몰아붙여. 화이팅.
들어와!
가봐. 잘 피하네.
잘 피하네. 원래 무사가 이 모기, 모기 같아가지고, 일로와! 어! 들어와! 제발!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이런 거 있었던 거야.
예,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있었던 거야.
짱쿠 hi! 짱커야, 이, 어, 욕할 뻔했다. 아, 욕은 하면 안 돼. 어, 욕은 하면 안 돼.
어. 자기 오늘은 욕만 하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예, 욕만 하지 말자.
아.
짱쿠는 내가 네 친구냐, 이 새끼야! 일로와! 가버려!
나이스.
어, 반갑다. 어, 반갑다.
되나, 되나?
보여주나?
되나?
가자!
오케이, 됐다! 죽여버려!
가자, 죽여버려!
고양, 고양?
아니, 부용 아니죠?
고양 아니야?
번뜩이는 살이! 그림자 밝기!
먹고!
일용 진공 마무리!
긴다, 긴다. 오, 오케이.
기타. 자, 이어서 다음 곡 판매왕. 어디 갔어?
나다.
오! 오! 오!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오, 센데!
어, 짜릿해, 짜릿해.
오케이. 가자!
뒤에. 오케이.
하지만 버 일용 진공 속박!
눕고! 가!
가버려! 가자, 안 죽었죠?
어, 아, 아!
오, 단단해, 단단해.
어떻게 버텼지? 아, 어떻게 버텼지?
자, 다시 한번.
오케이. 보여줘.
혼내버립니다. 앞기! 잡혔죠? 급지 다단 수압!
들어갔고.
오! 오, 뭐가 돼?
아, 이거 두루머리 쳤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루머리. 아, 맞아.
괜찮아. 다시 한번 천천히. 쿨 돌리고. 나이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 자, 한번 빠져주고.
자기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푸딩.
괜찮아, 괜찮아. 오, 위치 선정이 대단하죠?
좁은.
좋아, 오케이. 지금, 자, 순간이동이 끝났다. 그러면 죽여달라는 거거든. 잡아! 수압, 급지 다단, 수압! 어, 뭐야!
아, 이거 애들. 아, 발태, 발태.
아, 지금 자꾸 몹이 방해를 해버리네. 왜 이렇게 삶에 미련이 많어? 가버려! 가버려! 자, 아이디 한번 봐볼까요? 어, 뭐야? 어, 어.
피피피피피피피.
다시 한번. 오, 오!
할 수 있어.
예, 오!
유성낙하! 유성낙하!
오!
오케이.
자, 골렘 먹어주고. 오, 오!
밀어, 아!
오!
맞아, 맞아.
오!
그럴 수 있어.
오! 아, 질, 질 수도 있잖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왜 질 수도 있잖아.
자기 여기 또 오고 싶었어.
아, 오, 찍었어.
아, 맞네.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맞네, 맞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맞네.
자, 이번에 제가 뭐 이기면은 뭐 리액션 같은 거 있나?
아, 그럼.
진짜?
재밌어.
리액션. 내가 이기면 리액션 있어?
응.
오케이, 기대할게.
오케이.
오케이, 이기면 이 리액션.
어허.
오케이. 무조건 이길게요. 그렇지. 아, 디버프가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이런 거 잡잖아, 자기. 잡기? 아, 빠졌다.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아르샤? 그런데 안 가.
어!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나, 세나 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예.
아, 근데 나 얘만 잡아주라.
아, 오케이. 잡아, 오케이. 잡으면은 뭐, 리액션 바로?
아, 두 개.
무조건 잡을게.
아, 오케이. 잡고 얘만 잡아줘.
아, 적게인 줄 알아.
아, 저 깬 줄 알았네. 아, 언제까지 하시나? 오! 오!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이런 거 괜찮아. 이런 거 괜찮아.
오케이. 아, 긴탈, 긴탈.
가버려! 아, 이런 거 안 통해. 어. 어, 배운 분이네. 안 통해, 안 통해.
좀, 어, 악사까지 살았네.
죽여버리면 돼.
오, 잡았어, 누웠고.
가버려! 가자! 코스타 리액션 가자.
가자!
가자! 자, 보여주나요? 이게 위치가 감히. 자, 보여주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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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laughs>
가자.
오케이.
가자, 리액션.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괜찮아. 가자! 보여주나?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서 이어서! 어? 가자! 후! 자, 팀! 가자! 뒤에 조심하시고! 가자! 후! 끝까지 같이 해주십시오. 아, 아, 일단은 저기 뒤에 저희를 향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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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 아, 저, 아, 저기 지금 뒤에 저기 한결님이 저기 뭐, 저, 우리 거 준비하고 있나 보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아, 괜찮아요, 한결님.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나갈게요, 이제. 아, 지금 뭐, 저랑 사귀세요? 나, 아니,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아니요.
평소에 짱쿠, 스트리머 짱쿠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다?
네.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남자로 느껴진 적 있다.
저 새끼는 아니다. 아.
니도 내 스타일 아니야. 아이씨.
아하하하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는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고.
나도 니 년은 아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우후! 우후!
오!
우후! 우후!
오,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 기사님, 불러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소주 한잔 많이?
아니, 아니 근데 어디 뭐 맞아 맞았어요?
야. 아니, 좋고요. <laughs> 같이 웃어.
저기야!
오, 어, 꺼져.
오케이, 오케이.